자, 그러면 그런 분들 계세요. 어, 강사님, 저희가 예전에 작업했을 때는 디티오라는 거 썼잖아요. 어. 그러면 디티오랑 이 엔티티의 차이가 뭡니까? 디티오와 자, 데, 데이터, 디티오는 data transform object라고 하는데, 자, 엔티티는 이 녀석은 뭐냐면 얘는 DB 테이블과 일 대일 매칭이에요. 이것만 외우시면 돼요. 어, 매칭. 음. 이게 바로 entity 클래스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안타까운 건 뭐냐면 entity 클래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여기에 대한 자유도가 없습니다. 여기다가 어떤 클래스 뭐 그 다음에 그거에 맞는 instance 변수 이렇게 써주면 데이, DB 테이블에 알아서 추가되기 때문에 잘 설계를 해줘야 되는 거고, 이 디티오라는 건 뭐예요? 얘는 그냥 단순히 운송수단이에요. 우리가 여기다가 클래스 한 다음에 article 디티오라고 썼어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썼어요. 그러면 디비에는 지금 없지만 폼에 비밀번호가 그냥 있다고 해볼게요. 폼. 자, 폼을 이런 식으로 쓰죠. 자, 폼 썼던 것도 여러분들 기억나실 거예요. 음. 자, 여기다가 뭐 비밀번호를 그냥 대충 썼다고 해볼게요. 어. 자, 그러면 게시물 작성 폼이 그래 있다요. 있대요. 어, 그러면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String password라고 이런 식으로 instance 변수를 명시를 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받아도 될까요? 안 될까요? 자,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한다 해가지고 DB 테이블에 패스워드 칼럼이 생길까요?
아직.
안 생겨요. 그죠? 당연히 디티오는 그럴 일이 없어요. 이 녀석은 뭐냐면 해당 폼의 형태를 따르는 거고 entity 클래스는 디비랑 뭐다? 일 대일 매칭이에요. 그런데 프로그램이 단순하면 단순할수록 여러분들이 이 엔티티랑 dto 같은 경우는 크게 다른 점이 없습니다. 근데 프로그램이 복잡해지다 보면 얘도 나름대로의 칼럼을 가지게 되죠. 그렇죠? 여러분들 여기 추가되면 그거에 맞게 우리가 데이터베이스에 뭐 alter table에 이용해서 추가를 해주잖아요. 그래서 음. 지금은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여러분들이 어 얘를 왜 굳이 어 이렇게 어, 두 번 만들지? 그런 생각이 들 건데, 그러니까 초반에는 엔티티랑 뭐 dto 어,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어, 큰 상관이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책으로 따지면 어디까지 한 거냐면 어, entity 테이블 매팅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만든 거예요. 어. 그러니까 지금 아직 answer는 안 만들었는데 일단 question까지 작업을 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다.